안녕하세요. 안전용품 전문 쇼핑몰 노군샵 스토어입니다. 이번 시간엔 아이더 안전화 스마트 602 C5를 소개해 드릴게요. 우선 아이더는 K2 세이프티에서 제작하는 브랜드로 그동안 등산복이나 등산화 같은 아웃도어 제품만 만들어 오다가 이번에 새롭게 캐주얼한 안전화를 만들게 된 브랜드입니다. 아이더 세이프티라는 정식 명칭도 새로 등록했더라고요. 아이더 안전화 스마트 602 C5는 캐주얼 안전화답게 트렌디하고 튼튼한 스케이트보드와 디자인을 지니고 있습니다. 딱 봐도 농구화로 유명한 모 브랜드와 비슷한 디자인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특히 젊은 층에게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일반 스틸 toe cap보다 30% 정도 더 가벼운 플라스틱 toe cap으로 안전화를 가볍게 만든 게 특징이고, 미끄럼 방지 세제 2등급의 rubber outsole로 제작되어 물이 고여있는 현장에서 착용자의 안전성을 확보한 게 가장 큰 장점인 캐주얼 안전화입니다. 오솔라이트 insole을 사용해 장시간 동안 착용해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아이더 안전화 스마트 602 C5입니다. 구매 링크는 동영상 하단에 적어 놓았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